김범룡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현미 씨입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 수 없는
새로운 창법의 트로트로 그때
네, 네.
밤비 내리는 영동교.
나와서 네.
여보세요. 그건 새롭지 않아요.
항상 둘이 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자 신인상, 여자 신인상.
새로운 걸 자꾸 이게 만들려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김범룡 선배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그 이제 언더그라운드에서 이제 쌍쌍
네, 맞아요.
그렇죠.
파티는 이제 많이 떴고.
맞아요.
언더그라운드죠.
네.
여보세요.
뭘 보세요?
너 누구 편이야?
가수 편이다.
그 초등학교 6학년이 바람 바람 불러봐.
고민이. 예? 문 밖에 어야.
내 곡이 아닌 것처럼 하고 들어봤어요.
그 변태예요. 연주가 좋아도 노래랑 안 붙으면 되게 막 낯설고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맞아. 예.
근데 너무 잘 붙는 거예요, 지금. 뭐 믹싱이 잘 된 거예요? 뭐가 잘 된 거예요?
일단 목소리가 명품입니다. 철학이 거의 비슷했어요.
거의 비슷해. 싸울 이유가 없었다.
저도 화교학교 근처에서 왔다 갔다 많이 해서 그런 <laughs> 거지. 김범룡과 주현미가 섞어지니까 좀 더 이제 색다른 또 컬러가 나온 것 같아요.
그거를 만약에 85년에 만나셨으면 그 누구인가 그런데 우리 주현미 선배님은 밤비 내리는 <laughs>
영동교를.
그때 안 만나길 다행이야. 보면은 마침내 종말인 줄 알았습니다가 한 두 번 나오거든요.
요거는 이제 오버한 것 같아요.
종교에 심취하거나 그런 건 아니죠.
고등학교 졸업하고 가요제를 나가셨다며?
네, 나와서 금상 받았는데 이제 군대 영장 나와서 군대 갔죠 바로.
예.
군대 영장이요?
네, 주현미 씨가 내가 가요제 나갔는데 이런 노래를 불렀다.
있었다.
붙잡아도 그래도 가시렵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 나죠.
이거 내 거야. 내놔. It's my destiny.
그래도 뭐 군대 영장인 게 다행이지 구속영장 나왔어. 어떡할 뻔했어요. 예.
구속영장 갈 일은 없고.
다.